김수형의 중개사 TV, 김대호의 중개사 TV는 오늘 이 시간에는 권리산정 기준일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합니다. 자, 권리산정 기준일이 아주 헷갈려서 주민들의 실무에서 많은 질문이 와 있기에 자, 유튜브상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비법상의 권리산정 기준이라는 것은 그 권리산정 기준일 안에 소유권을 취득하면 조합원 입주권을 당연히 받는 건데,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에 소유권을 취득하면 현금 청산 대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정비사업이라는 게 원래 민간 정비사업이 원칙입니다. 도시정비법에 근거를 두어서 도시정비법상에는 권리산정 기준일을 구역 지정일로 정합니다. 구역 지정일로 정하면 그 기본계의 구역 지정이 되면 그 지정일 날 권리산정 기준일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주민들이 헷갈려 하는 것은 공공 시행자 방식, 공공이 공동으로 시행하는 방식에 있어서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 이 공공이란 단어가 들어와서 주민들이 많이 헷갈려 합니다. 자, 그래서 원래 정부 정책은 단순해야 국민들이 알기 쉬운데, 자, 공공이란 단어가 들어온 이후로 재개발, 재건축이 너무 복잡해졌죠. 자, 그것은 국민들에게 하나의 현혹한 하나의 정책이지, 이 정책이 과연 지속적으로 실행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포괄적으로 일반화될 것인지, 아니면 다시 민간 재개발, 재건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보완될 것인지는 자, 대통령 선거 이후를 한번 두고 차분히 좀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 투기를 너무 생각하시고 부동산에 아파트를 짓고자 하는 욕망이 너무 강한 건 알겠는데, 공공시행자 방식과 공공재개발 방식이 그렇게 포괄적으로 도입될 수 있기에는 현실적으로 대선의 영향으로 자, 좀 미지수입니다. 그래서 자, 오세훈 서울시장과 또 대선의 정권 교체를 가능성을 두고 하면 민간 도시정비법상 재개발과 재건축을 좀 염두에 두면서 속도를 빨리 하는 자, 통합 기획 방식을 주로 염두에 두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시간은 현재 권리산정 기준일에 설왕설래하는 것을 통일적으로 한번 기준을 정해보고자 합니다. 자, 표에 보시면 정비사업이란 것은 민간이 민간 재개발과 민간 재건축이 원칙입니다. 아마 이게 자, 국민의힘에서 추진하고 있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추진하고 있는 민간 재정비법, 민간 도시정비법을 근거로 해서 속도를 빨리 해주겠다 하는 게 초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공공이 시행하겠다는 것이 공공사업 방식이 도입됐죠. 자, 그 중에 공공이 헷갈려 하는 게 공공을 무조건 공공으로 생각하지 말고 공동으로 시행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공공 LH와 SH가 현재 조합이 결성되고 있는 그 지역에 사업이 더디기 때문에 SH와 LH가 조합장과 공동으로 시행하는 방식, 이게 공동시행자 방식입니다. 공동시행자 방식은 이미 조합이 결성돼 있는데 그 조합이 속도가 느려서 공동으로 시행자를 다시 우리하고 조합장과 똑같은 공동으로 시행하자 하고 요청하는 구역이 있습니다. 그 요청하는 구역에 해당하는 지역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주 단순하게 우리 동네는 아직 조합이 결성되지 않았다, 조합장이 없다. 그러면은 공동시행자 방식이 아니라 직접 시행자 방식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자, 공공이 참여하는 방식이 두 종류가 있어요. 공공이 참여하는 방식은 이미 조합이 결성되어 있는데 속도가 더뎌서 이미 조합장이 우리하고 같이 좀 해주세요 하고 요청하는 지역이 있다 이겁니다. 그것을 공동시행자 방식이라고 합니다. 공동시행, 시행자가 조합장과 LH가 하나 더 들어왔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시행자가 두 명이다. 그러면은 공동시행자 방식이에요. 공동시행자 방식은 우리 동네에 조합장이 결성됐는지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우리 동네에 조합장이 결성돼 있으면, 자, 공동시행자 방식으로 2020년 5월달, 2020년 8월달에 발표된 그 정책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동네에 조합장이 결성된 지역이 대표적인 지역이 흑석 2구역, 신갈 1구역, 신갈 13구역 등 29개 구역입니다. 자, 29개 구역은 이미 조합이 결성돼 있어요. 그리고 이미 그 조합으로 어느 정도 추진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사업이 더뎌서 우리 갖고는 너무 사업이 좀 힘듭니다. 그래서 LH나 SH가 좀 도와주세요 하고 공동시행자 방식으로 참여하는 방식의 권리산정 기준일은 오래됐으니까 2020년, 작년이죠 벌써 2020년 9월 20일 이후로 소유권 취득이나 주택을 취득하거나 토지를 취득하면 현금 청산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은 권리산정 기준일이 2020년 9월 21일입니다. 올해 9월 21일이 아니라, 그래서 2020년 9월 21일은 자, 동작구에는 흑석 2구역, 이 정도는 자, 대표적인 게 흑석 2구역이죠. 이 구역은 이미 오래전에 조합장이 결성돼 있고 사업을 추진한 지역인데, 자, 너무 더뎌서 자, 나와 같이 시행해 주세요 하고 공동 시행자 방식으로 공공이 참여하는 방식입니다. 공동 시행자 방식은 우리 동네 조합장도 없는데 공공이 해주세요 하는 것은 해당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동네 조합장이 없으면 2020년 9월 21일이 기준점이 아니에요. 자, 정리합니다. 공공이 참여하는 방식은 공동시행자 방식이 있고, 이 공동시행자 방식은 2020년 5월 6일에 발표된 공공재개발 그 정책으로 간다 이겁니다. 이럴 때 기준 산정 기준일은 2020년 9월 21일이 됩니다. 올해 21일이 아니라 작년 2020년 9월 21일을 권리산정 기준으로 적용되는 지역은 대표적인 게 흑석 2구역, 신갈 1구역, 신갈 13구역 등 29개 구역은 2020년 9월 21일을 권리산정 기준일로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동네는 아직 조합이 결성되어 있지 않아요. 하지만 공공이 시행해 준다고 하니까 우리 동네를 공공으로 해주세요. 그러면은 공동시행자 방식이 아니라 전체 100% 시행자를 공공으로 맡기는 걸 말합니다. 이것을 직접 시행자 방식이라 그럽니다. 자, 그러면 공공개발은 두 종류가 있다는 거죠. 자, 공동으로 시행하는 방식이 있고 직접 100% 공공이 아예 추켜든다. 직접 시행 방식이 있습니다. 그게 우리 동네가 직접 시행 방식인지 공동 시행자 방식인지를 먼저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권리산정 기준일을 말씀하려면. 그러면 우리 동네는 조합장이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동의서만 받고 좀 공공이 직접 시행해 주세요 하면은 무슨 시행 방식? 직접 시행자 방식이라 그래요. 직접 시행자 방식은 아직 한 건도 한 건도 후보지만 몇 개만 선정됐지 설왕설래만 했지 직접 추진하는 지역은 한 건도 없습니다. 그래서 금년 말까지 발표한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많은 주민들이 지금 직접 시행해 주세요. 우리 나 빌라를 아파트로 짓게 해주세요 하고 지금 열망해서 직접 시행자 방식으로 마지막 재개발을 하려는 지역이 많다는 거 아닙니까? 자, 이 지역의 특성은 조합장이 결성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런 도시정비법상 진행을 하지도 않았어요. 구구역이 도시정비구역도 지정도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럴 때는 LH나 SH가 직접 좀 해주세요 하고 바라는 거죠. 자, 이런 방식은 무슨 방식? 직접 시행자 방식이라 그럽니다. 자, 그러면 우리 동네가 자, 민간 재정비로 하고 있는지, 민간 도시정비법으로 조합장 혼자 지금 추진하고 있는 구역인지, 아니면 오래전부터 조합장을 있었는데 자기가 좀 하기가 번거로우니까 자, 공공을 같이 시행하는 공동시행자 방식인지, 아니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오로지 그냥 국가가 알아서 해주세요 하고 직접 시행자 방식을 원하는지, 이 세 가지를 구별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직접 시행자 방식은 대부분이 지금 주민들이 직접 시행자 방식의 주민들이 헷갈려 하는 겁니다. 자, 직접 시행자 방식은 공공재개발이 있고 당연히 공공재건축이 있죠. 이것은 조합이 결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조건 국가가 공공이 해달라는 것을 요구하는 겁니다. 동의서를 받고. 자, 직접 시행자 방식의 공공재개발은 자, 금년도 2021년 이사 부동산 대책에서 나와 있습니다. 자, 이사 부동산 대책에 자, 보완을 해가지고 자, 2월 4일 이후에 신규 매매 계약을 하더라도 자, 국회 본회의 의결이 2021년 6월 29일 날 통과됐습니다. 그래서 권리산정 기준일은 6월 28일로 정했습니다. 그 다음날 취득한 사람은 현금 청산 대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국회 본회의 의결 2021년 6월 28일 날이 권리 기준 산정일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권리산정 기준일은 자, 올해 6월 28일까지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한 사람은 부동산 입주권을 받는다. 금년 6월 28일이 소유권 등기 기준이다 하고 아시는 동네는, 우리 동네는 조합이 결성되지 않고 모든 것을 동의서만 이제 발급받는 단계에도 모든 시행을 정부가 해달라고 요청하는 그 지역은 권리산정 기준을 어느 날짜로 생각하시면 된다? 2021년 6월 28일자를 기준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동의서를 받았더라도 6월 28일 날 소유권이 된 분들은 조합원 입주권 대상이 되는 거고, 6월 29일부터는 그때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은 자기는 현금 청산 대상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게 원칙입니다. 나중에 시행자가 돼서 다시 시행자 정관이 작성되면 그 동네에 또 구제수단이 있겠죠. 자, 정관이 작성되면 정관을 우선으로 권리산정 기준이 반드시 거기에 기재가 되는데, 자, 권리산정 기준일의 원칙은 큰 틀에서는 이렇게 된다 이겁니다. 나중에 자기 지역이 직접 시행자 방식으로 100% LH나 SH가 자, 시행하는 자, 복합사업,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도 마찬가지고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 다 마찬가지로 갑니다. 그래서 2021년 2월 4일 날 발표된 3080 플러스 사업도 포함됩니다. 자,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든 역세권 중심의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든 공공재개발이든, 자, 2021년 6월 28일을 기준점으로 한다는 것은 우리 동네에 조합이 결성되지 않은 지역을 말합니다. 자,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역세권에 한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든 공공재개발이든, 자, 자기 동네에 조합장이 결성되어 있지 않고 사업이 추진된 적도 없는데 동의서를 지금 받고 있다. 그러면은 우리 동네 권리산정일은 무슨 날이다? 2021년 6월 28일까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는 권리산정 기준일 6월 29일부터는 현금청산 대상이라고 원칙적으로 가셔야 됩니다. 나중에 그 지역이 자, 공공주택 복합사업이든 공공재개발이든 직접 시행자 방식으로 지정이 됐을 때는 그 정관이 나오겠죠. 시행자 측에서 그 정관에 한해서 약간의 구제수단이 있을 수 있을지언정 일단은 권리산정 기준일은 언제다? 2021년 6월 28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접 시행자 방식의 동네는 이젠 헷갈리지 마시고, 우리 동네가 조합장이 결성되지 않고 동의서만 지금 받고 있는 단계다. 그러면 언제 청산됩니까? 어느 날짜 이후 소유권 취득해야 됩니까? 하고 물어보시기 전에 먼저 6월 28일이 자, 마감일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2021년 6월 28일까지 소유권 이전 등기하는 자를 기준으로 조합원 입주권의 대상이 된다. 권리산정 기준일은 2021년 6월 28일까지이고, 자, 그런데 직접 시행자 방식이 아니라 예전부터 조합이 결성돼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흑석 2구역, 신갈 1구역, 신갈 13구역은 이미 예전부터 조합이 결성돼 있은 게 공동 시행 방식입니다. 이거는 직접 시행이 아니라 공동으로 조합장과 같이 해주겠다. 속도를 빨리 해서 이것을 공동 시행자 방식은 2020년 작년 9월 21일을 권리산정 기준일로 봅니다. 자, 헷갈리지 마세요. 자, 그래서 직접 동의서를 받는 분들이 갑자기 9월 21일이 권리산정 기준으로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요. 자, 지금 이제서야 동의서 받고 조합장이 결성되지 않는 것은 무슨 방식이다? 직접 시행 방식입니다. 직접 시행 방식 안에 공공이 직접 시행한 방식 안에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 들어있어요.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과 2004년 공공재개발 직접 시행 방식은 권리산정 기준일이 언제다? 자, 2021년 금년 6월 28일까지가 권리산정 기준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시면 우리가 예전부터 조합이 결성돼 있다, 공동으로 시행한다 하면은 공동시행 방식, 공동시행자 방식은 2020년 9월 21일이고, 자, 모든 것을 자, 정부가 알아서 해주세요. 직접 시행자 방식, 이제사 동의서를 받고 있어요 하는 주민들은 권리산정 기준일이 언제다? 2021년 6월 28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표에 대해서 곰곰이 보시면서 권리산정 기준일을 계속 분석하시면 자기 지역이 권리산정 기준일이 작년 9월 21일인지 대부분은 올해 2021년 6월 28일 권리 기준에 해당하는 주민들이 많을 걸로 산정합니다. 왜? 아직 조합장도 결성되지 않았는데 공공으로 해달라는 주민들이 엄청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지역 주민들은 이기주의가 많아요. 자, 자기 주민이 개발하려면 조합장과 민간정비법에 해당하는지를 봐야 되는데 조합장도 결성되지 않았는데 공공으로 아파트를 분양받고자 하는, 자, 어떻게 보면 너무 빌라를 사가지고 조그마한 투자를 해서 수십 배 이득을 얻으려는, 자, 주민들의 심리가 작용됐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문재인 정부는 주민들의 너무 기대 심리, 투기 성향을 부추기면서 부동산 정책의 실패를 반성하지 않는 경향도 있습니다. 자, 대장동에 대한 어떤 특혜, 이것도 아주 심각한 문제죠. 이 특혜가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자본금을 했는데 몇천 배 수익 배당을 받는 그런 구조를 떳떳하게 잘한 정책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 자, 민주당의 지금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라는 것은 이 주민들도 계속 바람을 누고 있는 거죠. 괜히 빌라를 아파트 5억 사가지고 20억, 30억을 벌겠다는 생각을 갖게 하는 것 자체가 직접 시행자 방식의 하나의 오류 아닙니까? 자, 그래서 자, 재개발, 재건축은 민간 도시정비법에 의해서 근거를 두고 모든 것이 시간을 두고 주민들 간의 협력과 협의 안 되면 그때 정부가 약간 기간을 단축시켜주는 그런 방식을 가야지 어떻게 공공이 직접 한다는 전체주의 사상으로 아파트 공급을 급속하게 늘리겠다는 정책을 피는지, 이게 과연 민주주의 사회에 맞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고 국민들도 일확천금을 노리는 것을 국가가 조장하는 것을 자기들이 의연히 바라지 않는지, 자, 국민들의 습성이 안 좋아지게 만드는 것도 국가 정책의 영향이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직접 시행자 방식, 대부분의 주민들은 야, 조합장이 없다 생각하시면 권리산정 기준일을 뭘로 생각하시면 된다? 2021년 6월 28일로 생각하시고, 극히 일부 지역은 이미 조합장이 결성되어 있는데, 자, 시행자를 공공이 같이 하자 하고 공동시행자 방식은 대표적인 게 흑석 2구역 등 29개 지역은 언제가 기준 산정이다? 2020년 9월 21일이 기준 산정일이 된다는 거. 금년 9월 21일이 아니다. 금년 추석 그 연간에서 갑자기 기준일이 9월 21일로 막 설왕설래 하시는 주민들이 많아요. 자, 그것은 정확하게 혼용되기 때문에 그래요. 정확하게 기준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기준은 뭐다? 우리 동네에 조합장이 있냐 없냐를 먼저 기준 잡으세요. 우리 동네에 조합장이 없는데 공공으로 시행하는 동의서를 받고 있다. 그러면 기준 산정일을 언제 보인다? 2021년 금년 6월 28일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비사업에 있어서 자, 권리산정 기준에 대해서 설명하셨습니다. 이거.